여우와 늑대. 깊고 울창한 숲속에 영리한 여우와 힘센 늑대가 살았어요. 여우는 빨간 털과 하얀 배, 그리고 영민한 눈빛을 가졌고 늑대는 회색 털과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강인한 다리를 가졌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눈이 하얗게 내린 숲속에서 여우가 마을 농장에서 훔쳐온 맛있는 닭고기를 먹고 있었어요. 그때 배고픈 늑대가 다가왔어요. 여우야, 너는 어떻게 항상 맛있는 음식을 구하니? 늑대가 부러운 눈빛으로 물었어요. 여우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나의 비밀은 지혜를 사용하는 거야. 힘만으로는 항상 한계가 있거든. 나도 가르쳐줘. 늑대가 간절히 부탁했어요. 여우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좋아, 내일 함께 마을에 가자. 그곳에서 맛있는 음식을 구하는 방법을 보여줄게. 다음 날 여우와 늑대는 함께 마을로 향했어요. 여우는 작은 구멍을 통해 닭장으로 들어가 닭을 한 마리 물고 나왔지요. 이제 내 차례야, 여우가 말했어요. 저기 큰 농장에는 더 살찐 닭들이 있어. 그곳의 울타리 밑으로 들어가면 돼. 늑대는 여우의 말을 믿고 농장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여우는 늑대에게 사실을 모두 말하지 않았답니다. 그 농장에는 사나운 개들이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때 작고 반짝이는 빛이 나타났어요. 그 빛은 아름다운 요정의 모습으로 변했지요. 잠깐만요, 요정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속이거나 위험에 빠뜨리지 않아요. 여우는 고개를 숙였어요. 나는 단지 장난을 치려고 했을 뿐이야. 하지만 그 장난으로 늑대가 다칠 수 있어요. 세아요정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서로 다른 재능을 가졌다면 경쟁하기보다 협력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여우는 요정의 말에 깊이 생각했어요. 요정의 말이 맞았어요. 자신의 꾀와 늑대의 힘이 합쳐진다면 둘 다 더 안전하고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거예요. 늑대야, 미안해. 여우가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사실 그 농장은 위험해. 우리 함께 안전한 방법으로 먹이를 구하자. 늑대는 여우의 정직한 고백에 고마웠어요. 내 힘과 내 지혜를 합치면 우리는 최고의 팀이 될 거야. 그 후로 여우와 늑대는 서로의 장점을 살려 함께 사냥을 다녔어요. 여우는 영리한 계획을 세우고 늑대는 강한 힘으로 실행했지요. 둘은 더 이상 배고프지 않았고 진정한 우정을 나누는 친구가 되었답니다.